사람을 찾습니다. 홍건희 어린이, 팔월 삼십일 이후로 등판하지 않고 있는 홍건희 어린이, 홍건희 어린이를 찾고 있습니다. 난 당초에 홍건희가 어디 갔는지 아무것도 모르겠는데 <laughs> 진짜 난 오늘 한 구 회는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, 예, 등록일 기준으로 하면은 삼십일 날 나왔으니까 삼십일일 날 말소하고 등록을 하고도 이틀이 지났겠다. 어, 뭐 그 정도로 지금 뭐 십사 일째 등판이 없다. 이 엔트리 운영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도 잘 모르겠다. 막, 막 그렇습니다. 예, 오늘 그래도 기분 좋은 소식들만 전하고 빨리 꺼지도록 할게요. 예. 안재석 홈런, 케이브 홈런, back-to-back 홈런, 예! 최민석 오늘 오 점 이 이닝 삼 자책 삼진 네 개, 예! 홍성호 이 안타, 예! 그리고 정수빈 오빵이, 음, 뭐 기타 여러 가지 뭐 이런저런 경기 내용이 있었지만 오늘은 최민석 선수만 얘기하고 제가 빠르고 간략하고 스피드하게 어, 짜져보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 이거 길게 얘기해봤자 이제 야구에 많은 관심들도 떨어지셨고 돌아오지 않는 팬분들도 많으시고 싸움만 나고, 그래서 오늘 최민석 선수 오늘 피칭 내용 이렇게 갖고 왔는데요. 투심 오십일 개, 슬라이더 서른두 개, 포크 열 개 던지면서 좌타자 상대로만 포크볼 열 개, 그러니까 체인지업 대용 같아요. 그래서 포크볼을 사용했고, 오늘은 지지난 경기들 기록이 안 좋았던 것보다는 확실히 스트라이크 공략 비율이 높았다 보니까 이닝 소화도 좋았고 어, 효과적인 피칭, 피칭을 좀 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했는데, 기왕이면 육 이닝 다 주는 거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계속 머리에 맴돌고 있었습니다. 어, 전타석 뭐 바로 앞선 타자를 뭐 크게 흔들리는 상황이었다라고 표현하실 분들도 있겠지만 어, 아쉽다. 그냥 한 이닝 좀 다 맞게 육 이닝 먹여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는데, 어쨌든 선발 후보군으로 생각하고 있으면은 매일 저렇게 구십구에 잘라줄 수는 없지만 기회가 왔을 때에는 오늘처럼, 물론 저 친구가 고졸 루키라 관리해주는 거는 필요하긴 하지만 기회가 왔을 때에는 한번 좀 보여주는 건 어떨까 얘기를 좀 하고 싶고, 오늘 박계범 선수도 어쨌든 타점이 있었고 참 박계범스러운 안타가 아니었나 라는 생각. 그리고 박준수 선수가 이 루로 들어가가지고 한 번에 에러를 호락호로록 back-to-back 치고 난 이후에 그 back-to-back을 또 쳐버리는, 아, 인상 깊긴 했는데 오늘 빠르게 교체를 하는 모습을 보고 음 그래요. 뭐 그런 생각이 좀 들었고, 오늘 투수가 이영하, 최원준, 양재훈 선수 이렇게 소모되었고, 내일 김민규 선수가 예정이 되어 있어서 아마 좀 고생을 할 투수들이 미리 많이 보이긴 합니다. 김민규 선수가 다른 선발들처럼 이닝을 좀 솔리드하게 먹어주면 굉장히 좋겠지만 뭐 그게 사실 어렵죠. 예, 간만에 선발 등판이고 이렇게 상수가 있는 투수는 아니니까 아직은. 그래서 뭐 내일 고생할 투수들 김정우 선수 화이팅입니다. 예, 이교훈 선수도 어느 정도 예상이 되고, 그래서 오늘 두산은 박성재 선수를 제외하고 야수 전원을 써봤는데 뭐 이렇다 할 마지막에 득점 상황을 만들어내진 못했습니다. 칠 회 이제 인태팀의 일원인 박계범 선수가 타점을 만들어낸 거 제외하고는 뭐 오늘 타순이 그렇게 막 침체도 아니, 침체는 아니었는데 사실은 안타를 아홉 개 쳤지만 사사구를 여섯 개를 얻어냈지만 점수가 난 건 넉 점이니까 결정력의 부재, 이 근 현대사 오십 년간의 최고의 문제, 한국 축구의 최고의 문제, 결정력 부재가 두산베어스 올해 야구에도 이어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양의지 선수가 본인이 친 타구에 파, 무릎을 맞아가지고 부상으로 이제 메디컬 리포트가 올라오긴 했는데 어, 큰 부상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. 하차는 내 무릎이라도 어떻게 보내드리고 싶은데 사실 의지형 무릎이 더 셀 거니까 어, 그거는 그렇고. 아, 홍성호 선수의 얘기를 좀 합시다. 홍성호 선수가 어제 이렇게 좀 빵 만개하는 모습이 어느 정도 좀 보였고, 오늘 홍성호 선수 멀티히트, 아 좋았어. 다 좋았는데 저는 이 당기고 밀어칠 때에 이제 오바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그 스윙의 모습에서 저는 예전 두산 베어스의 일 루를 든든하게 책임지어 주었던 오재일 선수가 생각나는 스윙의 결이 아니었나. 그래서 타이밍이 좀 아쉽긴 하죠. 이 이승엽 감독 체제에서 홍성호 선수를 분명히 기회를 줘볼 수 있는 타이밍이 분명히 있었는데 짧게 주어졌고 그 짧은 기회를 본인이 못 잡은 것도 맞지만 그래도 어쨌든 뒤늦게라도 기회 왔을 때 이렇게 보여주는 모습을 보여줘서 어, 정말 다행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 좀 빠르게 짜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현승이든 지우든 누가 올진 모르겠지만 레드카펫 깔아놨다 어서들 오거라. 현승이든 지우든 누가 올진 모르겠지만 레드카펫 깔아놨다 어서들 오거라.